호야 변색렌즈 스텔리파이입니다. 스텔리파이 변색렌즈의 변색 조건은 자외선과 온도입니다. 자, 자외선 램프를 통해서 빛을, 자외선을 쐬게 되면 변색렌즈의 색상이 변하게 됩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변색렌즈가 여름에 변색이 안 된다고 어, 불편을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뜨거운 여름철에는 변색렌즈의 변색 농도가 굉장히 약해지게 됩니다. 예. 여름철보다는 온도가 낮은 가을, 겨울에 더 많이 변색하게 됩니다.